맞네.
제대로 못 주무셨죠, 형님?
뭐?
이쪽으로 가야 돼요.
그래, 너는 좀 잤어?
<clears throat> 저는 푹 잤습니다.
아, 그래. 계속 자라.
<laughs> 아, 저 푹 잤어요?
아, 그래?
네.
어디서 잤어?
바로 옆에 모텔 있던데.
잘만하지?
네.
깔끔해?
네, 깨끗했어요.
얼마씩 줬어?
엄청 싸던데요? 35,000원이던데요? <laughs> 네, 그냥 여기 해변에 있는 모텔 치곤 너무 싸서 놀랐어요. <laughs>
야, 우리 뭐 생각해보면 달리지 않았어?
어우, 장난 아닌 거죠.
아침부터
<laughs> 그래도 형님 피곤하실 것 같아가지고.
좀 하다가 쉬엄쉬엄 할 거야.
네. 그니까요. 바로 앞이어가지고 한 10분 정도 걸립니다.
가깝나?
네. 어제 바로 주무셨어요?
아, 뭐 바로 못 잤지. 가가지고 이제.
저는 그냥 바로 씻고 뻗어가지고.
아야, 그러지 마라. 역시 부럽다.
<laughs> 아,
나는 그래서 1시 좀 넘어서 먹었어.
와이프 전화 와가지고 어제 밤까지 일정 싹 한번 읊어주고 <laughs> 그리고 누웠어 그랬더니 <laughs> 수고 많았네.
어때? 해가지고
차에 커피랑, 네, 어제 사놓은 거 음료수랑 아무도 안 드셔가지고.
있어?
뭐야 이거? <laughs> 이거 뭐예요?
미쳤지?
깜짝 놀랐어요.
미쳤지?
안 든 거, 이거보다 더 가벼운 것 같은데?
미쳤지?
와, 씨. 너무 신기한데?
신어봐봐. 신어봐? 이거 하나 갖고 신어봐봐.
와, 씨. 이거네. <laughs> 이거였네.
어, 겨울에 이거, 내가 보니까 겨울에 이거야.
그러니까요.
어, 이거 씨, 뭐 괜히 배 잘못해서 물 낭만 젖는 순간 나가리야.
그러니까요. 그렇죠.
유튜브 켜.
예, 켰습니다.
아, 벌써?
네.
잘한다, 야.
계속 키고 있었습니다.
이거부터 시작, 낚시는 이거부터 시작이지.
그럼요.
선생님 충성. 못 찾으세요 형님?
선글라스가 안 보여.
아, 저도 선글라스 안 갖고 왔네. 아, 저도 안 갖고 왔네.
아, 난 여기 미안하다, 진짜.
아.
미안하다.
<laughs>
갑자기 미안해지네.
15m. 형님 꼬셔오고 계신 거 맞죠? <laughs> 형님 많이 꼬셔주셔야 제가 많이 잡을 것 같은데. 어제 밤에 서력을 풀어야 될 것 같아요 형님. <laughs>
화이팅하자.
아, 어제 진짜 키로급 막 계속 나오는데 진짜 와, 옆에서 보고 있는데
형도 안타깝더라.
죽겠더라고요. 입에서 막 쓴맛이 나더라고요. 쓴맛이.
저기
와우. 아니 근데 요 며칠
너무 이쁘게 뜬다 해가.
장난 아니에요. 와, 이렇게 뜨는 거 잘 보기 쉽지 않은데 진짜로. 아, 두 번째 일출이네. 와.
형은 역방향 낚시를 좋아하거든?
네.
근데 어제 보니까 그냥 형이랑 이틀 동안 제대로 해봤잖아.
네. 예, 예.
넌 아직 역방향에 대해서 조금 네가 이해도가 떨어져.
맞아요. 예.
그치?
예.
그냥 어떤 일을 하고 있으면 물속 상황을 네가 알면서 하면은 공략을 네가 원하는 대로 할 수 있는데, 어쨌든 지금은 그냥 루틴대로 한단 말이야. 그건 나중에 시간 날 때 형이 정리를 해줄 거고, 일단 어제 손맛 못 봤으니까 정방향.
맞아요. 네네. <laughs> 정말 형님 꼬셔온 거 제가 잡겠습니다.
내가 끌고 와서 내가 못 꺼내는 대로 네가 꺼내면 돼.
<laughs> 알겠습니다.
넌 차라리 한 5m 앞에 떨어져.
네.
왜냐면 배 엔진 때문에 간섭을 받아.
그쵸, 그쵸. 네. 알겠습니다. 나이스. 아, 짬인가?
잡아.
왔습니다.
한 마리 끌고 오고.
형님 데려온 거 제가 잡았습니다.
알았어.
<laughs> 나이스. 아, 짬인가? 왔습니다.
한 마리 끌고 오고.
형님 데려온 거 제가 잡았습니다. <laughs>
고기 안 보여.
사이즈로.
감자.
나이스. 야, 그게 무슨 감자야.
고구마네. <laughs> 예시쇼. 어제 서륙을 <laughs> 형님이 끌고 온 거를 제가 잡았습니다.
한 마리.
아까 늘 저기 뭐야 잡을 때 형님이 한 마리 따라온다 그러셨죠?
어.
바로 그러셨죠? <laughs> 그러자마자 제가 잡았어요. 어이씨, 이 자식이. 이쁘게 생겼어.
어우, 좋아.
<laughs> 아시죠? 보고만 있어도 좋은 거. 이 선장님이 레저보트 타고 다니시니까 그 포인트 탐사할 때 입에 안 끌고 나가고 밤에도 나가고 막 그러니까 되게 짜잘하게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여기?
예, 자리, 그 위치 자리를.
그럼. 내가 봤을 때 이 선장 약간 내 스타일이야.
아, 그래요 또? 제 겁니다, 형님. <laughs> 제 겁니다. 제가 받아 먹겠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아, 받아 먹었어야 되는데. 귀엽게 생겼네. 이것도 그렇고. 저 주시는 거예요? <laughs> 득템이네. <laughs> 귀여워.
여기는 주위가 다 암반지형이에요. 17m, 15m, 20m 주위 다 그렇습니다. 지금 바람 죽고 지금 배가 잘 안 밀려요.
나이스. 앞에 선수 히트. 분위기 좋은데 한 마리 올 것 같은데.
오, 조용히 혼자서. <laughs> Yes, yes요. 아니, 조용히 혼자서 뽑아내고 계시면 어떡해요.
한 마리 뽑았다 이제.
<laughs> 야, 조용히 뽑아내고 계셨네.
얘 안 간다.
그러니까 물이 갑자기 섰어요.
얘 안 가. 그냥 막 계속 혼자 도네 그냥. 아, 한 일주일 만에 나오니까.
형님 한 마리 하셨어요.
네, 봤어.
아, 보셨어요?
카메라.
조용히 조용히 혼자서 <laughs> 뽑고 계시더라고요. <laughs> 아무 말도 안 하고 쓱 그냥.
아유, 저 라이트 조끼도 뭐.
<laughs> 하나 장만했죠. <laughs>
예시예시구만.
어복살인마 형님이 같이 오고 싶어가지고. 야, 근데 어제 그 야간 나갔는데 와, 와, <laughs> 깜짝 놀랐어요.
사이즈가. 우리 요 멤버 요 그대로야. 이거 다들 서희.
아,
딱 나가갖고 왔는데 와, 진짜 그때 슈퍼문이었어. 와, 뭐 미친 듯이 나오더라고. 이거 뭔 날이야 이거.
진짜요?
이거 55개 안 나, 그날에.
우와.
나이스.
나이스. 아, 그래, 형님이라도 잡아야지.
가뭄에 단비 같은.
<laughs> 그러니까.
근데 입질이 지금 알았어.
후후.
이거 봐, 입질이 엄청 예민해.
아,
살아 올렸네? 응.
나이스.
감사합니다. 아, 예민해.
아,
뭐야.
이게 어디예요, 형님 지금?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닙니다. 하나, 둘, 셋.
Yes, sure.
예, 히리?
<laughs> 아, 이게 어디예요, 형님? <laughs> 지금 이 상황에.
가뭄에 단비 같은.
가뭄에 단비다.
앞에는 그래도 땀은 나오네요. 이게 어디 거예요?
네? 이게 예전 데스페라도 건가? 시즌 초반 거. 중간.
퍼플이네요, 퍼플.
응?
잘못 봤어요. 퍼플이었어요.
퍼플 마술?
네, 퍼플에 데스페라도. 마스크 없이.
Purple Desperado?
네.
Desperado purple.
네. 마스크 없이. 뭐 잘 잡으시는데요, 뭐. 저야 못하니까 카피라도 해야죠.
누구나 카피하는 거야.
딱 비스무리한 거 딱 하나 있는데.
그 케이물하잖아.
네.
자세 16m.
왔다. 아,
아유, 입질인 줄 몰랐어.
몰랐어. 바닥인 줄 알았어요. 사이즈 된다.
야, 축하한다, 야.
바닥인 줄 알았어요.
긴가민가 했었어.
네, 긴가민가 했어요.
그러니까 그 입질을 그 느낌을 알고 있으면 돼, 이제. 그럼 다음부터는 무조건 백발백중이지. 그때는 멋있게 후려치기. 오, 사이즈가 좀 되나봐.
네, 되는 것 같아요. 그래도 고구마 된 것 같은데?
드랙을 얼마나 잠가놨느냐에 따라 갖고 뭐 틀리지. 나는 드랙 많이 잠갔. 오, 우와, 우와, 뭐야, 문어야?
아니에요. 무늬에요, 무늬.
아씨, 문어인 줄 알았잖아. 커요, 커.
예.
자, 왼쪽으로 와. 오케이. 자, 그렇게.
키로급 될 것 같은데?
문어. 자, 나갈 땐 놔두고. 와, 키로급 돼요, 이거. 자, 가만 놔두고. 강제로 하지 말고. 두 개 걸려서 절대 안 빠지니까 겁먹지 말고. 자, 조금만 더.
<laughs> Yes, yes요. <laughs> 떴지요.
오케이.
<laughs>
무거워, 씨.
와, 사이즈
감사합니다.
들고 들고.
나이스, 나이스.
다시 한번 가.
어휴.
어이구, 탁 떨구는 순간 먹물 빡 쏜다 이제. 자, 다시 찍고 중간에다가 중간 다리. <laughs> 아, 너무 야박하게 집어놨는데?
나이스, 나이스.
더듬이 있다. 여기 찍을게. 하나, 둘, 셋. 다시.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이걸 여기를 쫙 펴줘야 진짜 빠르다. 하나, 둘, 셋.
Yes, yes요.
나이스, 나이스.
아까 놓친 놈 잡은 것 같은 느낌. 기분이. 아.
와, 이거 나 오징어. 뭘 볼 게 있다고 들어가, 이 새끼야. 우와, 씨. 와.
또 맞아 받았다.
여기 안으로 다 들어가.
덜컥 하더라고. 그래갖고 바닥인 줄 알고 얼른 빠야 되겠다 했는데, 어? 아니야. <laughs> 딸려와요.
아, 됐어.
그러니까요. 아, yes, yes요.
그럼 있어.
아, 끝났다. <laughs> 낚시 안 해도 돼. <laughs>
아, 빨리 열심히 해.
그러니까요.
근데 너 아까 잡은 거 어디 갔어? 빨간 거?
그거 여기
너 왜 잡은 거를 또 안 쓰냐?
비슷한 거 한번.
너도 그런 스타일이야?
예. 잡은 거 비슷한 거 한번.
자꾸 안 써본 걸로 자꾸 낚시꾼이 다 그래.
맞아요.
똑같아.
심리인가 봐요, 약간. 그래서 형님 이렇게 되는 거예요.
선택장애.
<laughs> 선택장애의 정석. 내가 이게 있었나? 이러면서 또 사고. 형이 똑같은 거 새 거 막 유니크한 거 엄청 갖고 계시잖아요.
엄청은 아니고 조금 가지고 있지.
아니에요, 제가 볼 때는 엄청해요. <laughs> 아, 진짜 이 애기는 사도 사도 끝이 없는 것 같아요. 이제 거의 막바지에 다다랐습니다. 모든 일정이 이제 마무리 돼가는 시간이고요. 마지막 포인트에 진입을 했습니다. 오늘은 요렇게 마무리가 될 것 같고, 아주 즐거운 낚시, 즐거운 시간 보내고 이제 복귀하는 길만 남았네요. 복귀하는 길만 남았는데 바닥 걸고.
나이스! 커, 커! 야, 버저비터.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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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 진짜, 진짜. 인공어초 밑걸려가지고 리액션 바이트.
인공어초 지나고 모래 지형에서 이제 안방 올라가는 자리. 근데 저기서 따라왔을 수도 있어.
와, 사이즈 좋아. 네, 사이즈 좋아.
오, 쌀 좋아. 아, 로드.
나이스. 감사합니다.
예, 뜰 때 내가 머리부터 떠야지 절로 쏘.
아,
와, 먹물 오지게 쌌다.
아니, 마지막에 무슨 일이에요?
와, 사이즈 좋다.
아, 나 오늘 사고 제대로 치는데?
야, 요번에 밭에도 한번 대보지. 밭 하나 들고 안 싸, 안 싸.
아니, 날 쏠 것 같은데, 얘?
벌써 먹물 엄청 쌌어. 에다가 딱 갖다 대고 몸을 기대 그냥 거기 가다가 나 밭에 약간 더.
네, 기대했어요.
오케이. 크게 안 나오는데. 떨지 말고 손 떨지 말고.
무거워, 무거워. 여기 쏠 것 같아.
와, 좋다. 야. 하나, 여기 뭐 봐. 하나, 둘, 셋. 와, 죽이네.
아,
이게 빡 이게 촉수 이렇게 두 개가 걸리면 거의 안 떨어져.
네. Yes, yes, 형님.
와.
야, 키로다 이거는.
버저비터 제대로 했어요.
물 빼고 키로.
아, 아니, 인공어초 딱 밑걸린 거예요.
아.
그래갖고 계속 뺐어요. 밑걸린 걸 뺐어요. 근데 팍 풀리더라고요. 그래갖고 액션을 그냥 몇 번 줬어요. 그런데 빡!
이제 바람 불어.
얘로 키로 2개 했어요.
약간 붉은 체리
아까 걔야.
삘이 나는데. <laughs> 아, 맞네.
아까 걔라니까요. 예, 똑같은 거예요.
하면은 거기 가면
아니, 마지막에 형님 말이 딱 떠오르는 거야. 형님이 뭐라 했냐면, 야, 먹는 걸 자꾸 써. 왜 자꾸 바꾸냐 그랬거든요. 근데 제가 안 써본 거 자꾸 써보게 된다고 그 얘기 했어가지고 마지막이라서 그 생각하고, 그래, 그래도 오늘 큰 거 잡았던 거 한 번 더 써보자 이러고 이거 달아갖고 넣었거든.
원래 근데 되는 걸로 해야 돼.
그러니까요. 아, 너무 신기해. 지금 너무 신기해요. 너무 신기해.
먹히는 애기가 우리가 애기를 여러 가지를 갖고 다니는 거는 해보고 해보고 해봤는데 그 중에서 딱 먹혀. 어? 이거 나오네? 그러면 이걸로 또 해봐. 어? 나와. 그럼 그걸로 계속 가는 거야.
와, 저는 오늘 낚시 다 했습니다. <laughs> 대박 사건. 예시시요. 키로급 2마리.
깔끔하게 잘하시네.
아, 좋다 여기 사이즈 이런 것도. 쟤도 그렇고 진짜 좋다. 와, 이거 재보고 싶다.
없어요?
있는데
키로는 안 나오겠는데 이거.
이게 얘가 키로나.
얘는 키로 나올 것 같아요.
남의 고기는 무조건 크게 불러주라 그랬어.
<laughs>
자기 고기는 줄이고 남의 고기 크게 불러주라 그랬어.
얘는 키로 무조건 나온다.
이거 내가 봤을 때 키로 한 100 정도는 나오고 무조건. 얘는 키로 100.
예.
쟤는 키로 아니면 900 정도. 키로 하자 그냥. 키로 하면 되지.
그러니까.
근데 이거 얘 반신불수인데?
그러니까 다시 해야지. 이게 칼로 하다 보니까 이제. 야, 어떤 일본인 보니까 여기 이렇게 딱 해갖고 딱 심해하던데.
강릉이 허준이네. 아, 애들 이쁘다.
아, 나 옛날에 이거 물려갖고 이거 하다가,
아,
엄청 아파요, 진짜.
아우, 나 진짜
이 손가락 잘린 줄 알았네, 여기 진짜.
트라우마 있어, 트라우마.
와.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근데 깔끔하게 잘 찌른다 그냥.
아니, 여기.
근데 겁이 많아.
아니, 한번 물리니까 겁나요, 진짜. 이거 되게 아파요, 진짜. 와, 며칠을 진짜.
찢어진다니까요?
아, 나도 물려, 나도 모르게 아 그렇게 돼. 소리가 나와.
안 떨어지잖아요, 근데 또. <laughs> 안 떨어져.
다리가 딱 또 쫙 붙고 있어, 이거. 이거 봐, 이거 봐, 이렇게.
안 나오니 어쩌니 해도. 장원입니다. <laughs>
쇼.
다 빼셨어요, 형님?
잠깐
예. 자, 또 보자 그러면.
가겠습니다.
또 보자.
들어가십시오, 형님.
어이.
아, 이거 혹시 저희가 원래
아.
뭐예요?
오!
얘기도 없이 오셨어. 여기 예약을 하셨어요?
아, 벌써 자고 가는 거야?
아, 자시는 거예요?
어.
연락 좀 주고 오세요, 형님. 왜?
아이, 뭐, 그냥.
아, 그러니까요.
괜히.
맨날 동욱이 형이 계시니까.
약간 부끄러워.
아니, 다음에 꼭 연락 주세요.
아, 고마워.
아니.
잘 지내고 있었어?
예. 서울 갔다 지금 왔어요.
그래. 그렇게 또 봐. 오징어 손 만져봐도.
아, 예, 괜찮아요.
또 봐.
예, 조심하세요.
아, 예. 또 보자.
네, 가보겠습니다, 형님.
아, 야.
수고하십시오. 유튜브 잘 보고 있습니다.
아, 예.
볼 준비 됐어? 너 무늬오징어 처음 먹잖아. 짠. 크지?
아니야, 이거는 뭐
<laughs> 이거 아니야?
놀리려고.
이거 아니야?
이건 그냥 오징어잖아.
자, 이건 어때?
우와.
<laughs> 야, 너 조용해봐.
와,
장난 아니지. 얘랑 비교해봐.
와,
아, 이렇게 아직 싱싱해 봐봐. 아니, 조용해봐, 씨. 아직 싱싱해.
와, 와,
장난 아니지. 이게 싱싱하니까 이 심해를 한 거거든.
오, 오, 오,
심해 한 거거든. 근데 싱싱하니까.
오, 오,
아니, 조용해봐, 조용해봐. 심해를 한 건데 이렇게 싹.
와.
심해했는데도 아직 이 신경 세포가 살아있는 거야.
살아있어서 그런 거야? 오,
싱싱하니까. 회로 먹으면 이제 끝내주는 거지.
와,
다리는 이제 저걸로 먹고.
징그럽다. <laughs> 너무 커서 징그러.
<laughs> 징그러워. <laughs> 장난 아니지, 장난 아니지.
눈도 엄청 커. 봐봐, 눈 이렇게 해봐.
손 봐봐.
와, 와.
내 손이랑 비교해봐.
봐봐, 봐봐, 손 치워봐.
장난 아니지. 아.
이거 어떻게 들어 올렸어?
<laughs> 뜰채로 떴잖아.
아니, 이걸 끌고 와야 되잖아.
아, 이게 끌고 올 때 그건 영상에서 확인해. <laughs> 이거 봐, 와, 촉수가 이거네.
와, 아직도 쭉 좋아하네.
와,
어머,
장난 아니지. 장난 아니지.
이거 너무 귀엽다. 와,
아, 나 이걸 잡는데 너무 깜짝 놀랐어, 진짜로.
콩이만 해.
진짜 손맛 장난 아니었겠지,
응.
콩이랑 비교해볼까?
그러니까 계속 요만한 거 잡다가 이거 잡은 거야?
그래, 이만한 거 계속 잡다가 이걸 잡은 거야.
와.
그러니까 내가 어땠겠냐고.
어, 이거 너무, 너무 신기하다, 근데.
그치, 형.
어머, 어머.
<laughs> 내가 이거 손질해갖고 헤쳐서 맛있게 먹자.
맛있게 먹자.
너 이거 처음 먹는 거잖아. 나는 그래도 몇 번 먹어봤는데.
오,
응.
오.
<laughs> 손질하다가 <laughs> 너무 커가지고 한번 찍어봤어요. 아, 진짜 반쪽이 제 손바닥만 합니다. 와, 두께 봐, 두께. 와, 죽인다. 귀도 엄청 커요, 귀. 귀. 빨리 손질해서 먹어봅시다.
음,
알 것 같아?
음, 음.
진짜 표현이 안 되지. 내 말이 딱 맞지?
오징어 같으면서 오징어 같은데 오징어가 아닌 식감이야.
그치? 맛은 그 오징어 그 향이 분명 있잖아.
음,
그리고 엄청 달짝지근하지 않아?
다르고 뭐가 찐득?
엄청 달지. 그치? 찐득찐득하지? 근데 그게 또 찐득찐득, 아니야.
찐득은 또 아니야.
그 이게 엄청 신기해. 나도 이걸 먹으면서 항상 생각하는 게 그거야. 너무 신기한 맛이야. 그리고 이걸 오징어를 좋아하는 사람은 싫어할 수가 없어.
음, 음,
어. 귀 먹어봐, 귀. 아니, 초장 찍어서 먹. 너 초장 찍잖아?
음.
아예 맛이 달라진다.
진짜?
어.
음, 음,
얼추 비슷한데 아예 다르지. 감칠맛이 확 올라오지 않아? 그 초장 감칠맛이랑 진짜 잘 맞지?
음. 나는 원래 회는 초장 잘 안 찍잖아.
안 찍지.
맨으로 먹거나 간장 찍거나 하잖아.
그, 어.
이거는 근데 초장이 맛있어.
초장이 진짜 잘 어울리지.
음.
엄청 잘 어울리지. 한 세네 개 뭐 요 정도 이렇게 귀 한번 보여줘봐.
기는 요런 느낌.
어. 그렇지. 요거보다 조금 더 많아도 되는데. 장난 아니지. 깜짝 놀랬지.
어머, 뭐야?
깜짝 놀랬지. <laughs> 나는 이걸 알고 있잖아. 그래서 이 오징어를 잡아서 너를 꼭 먹여보고 싶었어, 내가. 내가 엄청 좋아하는 식감이거든. 저희 맛있게 식사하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